안녕하세요. 열정의 아이콘 박경입니다. 오늘은 8월 25일 화요일인데요. 제가 아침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베란다에 나와가지고 이것저것 살피다가 화분을 하나 엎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화분이 이제 깨졌는데 이게 깨지면서 이게 호접란 잎이 떨어져 나가버린 거예요. 한마디로 떨어져 나가면서 이 부분도 갈라졌어요. 갈라졌는데 제가 순간 어떤 생각을 했냐면 그때 여기 순간 접착제가 제가 있어요, 집에. 그래서 이걸로 가지고 제가 여기를 한번 붙여봤거든요. 근데 여기를 붙이니까 서로 여기서 여기까지 연결은 영양 공급은 서로 왔다 갔다 될지 어쩔지는 모르지만 이게 붙어요, 잎이. 그래가지고 이 부분도 제가 해서 한번 먼 저기 원래 떨어져 있는 부분에다가 붙여보려고 했는데 사이즈가 이 부분이 떨어져 나가가지고 떨어져 으깨져 가지고 그거는 안 맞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이게 지금 그 호접란이 팽창이 돼가지고 여기 찢어졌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끝에 부분만 지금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이 끝에 부분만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갖다 지탱하기도 힘들고 얘가 더 커지면 여기에서 얘가 이 무게를 못 견디고 더 찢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살짝 제가 순간 접착제로 붙여봤거든요. 아침에 이 부분만. 이 부분은 이미 붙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따로 이미 서로 독립돼 가지고 서로 아물어 버렸어요, 상처가. 그래가지고 여기 부분도 여기가 서로 닿는 부분을 억지로 억지로 해가지고 지금 붙였어요. 왜냐하면 이 뒤에 자체는 이게 이미 이렇게 상처가 이렇게 돼가지고 붙여지질 않아요. 그래가지고 앞에 부분만 아침에 이렇게 붙여놓고 갔거든요. 그런데 집에 와서 저녁에 퇴근해서 보니까 이게 상당히 튼튼하게 잘 붙어 있네요. 근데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영양 공급은 연결이 되지만 이미 순간 접착제로 여기서 코팅이 돼버렸기 때문에 이게 영양이 서로 수분이랑 왔다 갔다 이렇게 전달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래도 지탱하고 더 이상 부러지지 않게끔 이렇게 해봤는데 나중에 물론 지켜봐야 되겠지만 이렇게 제가 한번 해봤네요. 그래서 나중에 만약에 이렇게 꽃잎이 떨어지거나 그러면 얼른 <laughs> 이게 순간 접착제로 좀 붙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이거는요, 아침에 제가 화분을 건드려서 깨져버린 부분이에요. 깨져버렸어요. 그런데 여기 이 부분하고 여기 밑에 있는 애하고 완전히 떨어져 나가버렸어요. 분리가 딱 돼버렸어요, 넘어지면서. 근데 이게 굉장히 얇네요, 보니까. 그래가지고 여기 이 부분, 여기만큼은 산산조각이 돼서 어떻게 할 수가 없었고, 여기 몸통하고 여기 밑에 바닥하고 딱 떨어져 분리돼 버렸는데 제가 순간 접착제로 이렇게 딱 붙여봤거든요. 그런데 야무지게 붙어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은 떨어져 나갔으니까 굉장히 날카로워 가지고 손을 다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이거 페이퍼잖아요. 이 페이퍼로 이 안쪽에다도 이렇게 막 이렇게 안쪽 이렇게 이걸로 아침에 했거든요. 이 안쪽에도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빽 돌아가면서 제가 갈았어요. 돌아가면서. 그리고 바깥에도 이렇게 좀 눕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좀 해서 갈았거든요. 그랬더니 이 부분이 굉장히 좀 괜찮아요. 전혀 다치지 않게끔 돼 있어요. 나중에 이건 흙이기 때문에 잘 갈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더 하고 싶으면 모양을 내가면서 더 이쁘게 만들어줘 틀을 만들어줘 되겠더라고요. 이 부분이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이 쭉 나왔다. 그럼 이 부분을 좀 더 넣어주게 되겠다. 그럼 이 부분을 막 이렇게 갈면 되겠죠? 이렇게 막 갈면 여기가 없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면 되지 않겠어요? <laughs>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어떻게 이제 파란 게 좀 나오게 심고, 여 위에다도 심고 해서 이중으로 2층짜리 화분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남들이 봤을 때 깨진 화분을 왜 저렇게까지 할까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또 버리는 것도 일이고 또 우리 집에 화분도 없고 또 예쁜 제가 예뻐하는 아끼는 화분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영상 들은 김에 얼마 전에 우리 집에 그 호접란 힐링 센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상했던 호접란들이 이렇게 다 지금 아물고 있어요. 다 아물었네요. 여기도 다 아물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세상에 보실래요? 예쁜 짓을 하고 있어요. 새촉이 나오고 있어요. 와, 아기촉이 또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얘는 호접란에 새촉이 또 나와주고 다른 애들도 지금 새촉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집 환경과 내가 관리하는 방법, 내가 물 주는 그 시기적으로 얘네들한테 맞아 떨어지고 있는가 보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참 괜찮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